주식 네마녀의 날에 대해 왜 아무도 얘기하지 않는 거죠? 일 년에 네 번씩 닥치는 금융계의 태풍이잖아요. 자, 이제 주식 마녀의 날이라는 혼돈의 세계로 뛰어들어 봅시다. 주식 마녀의 날은 삼월, 유월, 구월, 십이월의 세 번째 금요일에 발생합니다. 이날은 주식 옵션, 지수 옵션, 주가 지수 선물, 단일 주식 선물이 모두 동시에 만료되는 날이죠. 복잡하게 들리죠? 왜 중요한지 알려드릴게요. 이 계약들이 만료되기 직전에 거래량이 폭등하고 변동성이 급증합니다. 시간이 다 되기 전에 최고의 거래를 따내려고 모두 소리 지르는 트레이더들로 가득 찬 방을 상상해보세요. 네, 바로 그게 주식 마녀의 날입니다. 이 급등은 예측 불가능한 주가 움직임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준비가 안 된 투자자에게는 위험한 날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반전이 있습니다. 모든 것이 암울한 것은 아닙니다. 노련한 투자자에게는 난류를 헤쳐나갈 방법을 안다면 기회의 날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 다음 주식 마녀의 날에는 눈을 크게 뜨고 어쩌면 파도를 타고 넘어갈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.